안녕하세요. 훈스의 어설픈 언박싱. 이번에는 바이오하자드 4 RE4 Collector's Edition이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사이드 라벨이, 일단은 사이드 라벨부터 보죠. 이렇게 보면 여기 사이드 라벨이라 해야 될까요? 하여튼 옆에 겉 커버가 이렇게 있고요. 이제 이쪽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 커버가 있습니다. 커버가 이렇게 존재합니다. 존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고, 보시죠. 박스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철 케이스, 이제 무기가 되어 있는 그 케이스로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면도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이쪽에도 이렇게 마크 되어 있고, 숫자도 뭐 적혀 있는 것 같고요. 이쪽에는 그 박스가 무기 박스처럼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렇게 열면, 이렇게 해서 야, 이렇게 열면 뭐 허전한데? 뭐가 허전한데 뭐가 없는 듯한, 뭐가 좀 희한하게 요 좀 살짝의 스티커로 비슷해 가지고 붙여놨습니다. 요거를 요렇게 조금, 원래는 이렇게 뭐 칸처럼 만들어서 거기에다 탁탁 꼽아 놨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요렇게 붙어 있습니다. <laughs> 요거 좀 독특하다. 그리고 Extreme 프로모션 카드, 코드, 카드란다. 코드가 들어있고요. 코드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지도가 들어있습니다. 지도가 제법 큽니다. 종이 지도긴 한데 맵이 제법 큰 맵처럼 보이는 이렇게 되어 있는 이렇게 맵이 존재합니다. 이런 맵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종이 질이 조금 살짝 두꺼운 종이 있지 않습니까? 벽지 같은 종이, 그런 종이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있고요. 그 다음에 아트 북, 그래서 얇은 아트 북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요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마크가 되어 있고 아트 북이라고 되어 있고요. 레온, 그 다음에 애슐리, 실제 배우라는데, 그 다음에 얘 이름 뭐였지? 하여튼 얘 있고, 그 다음 전에 이제 악당들, 마을 주민들, 그 다음 저 교주, 그 다음에 요렇게 또 그 악당들, 몬스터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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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입니다. 요렇게 해서 이런 아트 북이 존재를 한다 하고요. 일단은 자, 저걸 봤으니까요. 아트 북을 봤으니까 대망의 마지막 하나죠. 야, 근데 앞에 그 바이오하자드 한정판들 것보다 조금 여기 박스를 빼기 쉽게 만들어 놓긴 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온 S 케네디. 아, 왜 레온이냐고 계속 이야기하는데, 솔직히 애슐리랑 같이 있는 거라든지 아니면 에이다를 원했는데 좀 아쉽습니다. 이걸 어떻게 빼야 돼? 요번에는 퀄리티가 좀 좋다고 하는 것 같았는데, 모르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씨, 오이씨, 진다.
요렇게 짜란, 저기 게임꾸러기님한테 받은 요거 조립을 해가지고요. 요 레온 S 케네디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문양이 나무가지 문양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없고요. 그거 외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레온이 나와 있습니다. 오, 생각보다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나쁘진 않고, 제가 저기 바이오하자드 2 때 레온을 한번 들고 오보겠습니다. 이거 꼽아놨고, 아, 됐다. 아, 됐습니다. 꽉, 꽉 들어가라. 그리고 총 이렇게 이제 꼽았고 왔습니다. 꼽고 왔고, 총 퀄리티를 샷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그렇게 엄청 좋다고는 할 수 없는데, 앞에 그 바이오하자드 2 때 레온 대 총 퀄리티보다는 좀 더 좋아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이거 됐다. 되고, 그리고 여기 총 퀄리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다 꽂고 여기다 이렇게 딱 정착하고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롱이 왜 지금 오는가 본데? 밀도 쏘나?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이제 바이오하자드 2 때 그거지 않습니까? 2 때 레온보다는 좀 더 퀄리티가 있는 것처럼 퀄리티가 있어 보이는 기는 합니다. 확실히 그래 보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돌려서 이런 여는 느낌으로 보실 수 있고, 가까이서 보면 얼굴 같은 경우에도 나이가 들은 레온이랑 이렇게 좀 차이는 있죠. 머리 스타일은 좀 비슷하긴 한데 조금 더 차이가 있고, 퀄리티 면에서도 요거 면에서보다는 이쪽이 조금 더 나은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이런 그 무스탕 입고 있는 거랑 요 다리나 요런 것들이 나쁘지 않게 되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만 듭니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게임 소프트웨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OST는 이렇게 들어있는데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게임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게임은 똑같죠. 플스4판이랑 똑같은데 띄기만 다르거든요. 뭐 여기다 똑같이 간단 설명서 들었고요. 이제 디스크도 모양이 똑같네요. 플스4판이랑. 예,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요것도 여기도 이제 사면, 이렇게 패키지 사면 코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요렇게 되어 있는데, 어쨌든 바이오하자드 2가 아니라 4, 어설픈 RE4 어설픈 언박싱을 이렇게 마치고요. 훈스는 또 다음 라이브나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